당신 못해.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그래서 우리랑 똑같아.
아, 맞나.
아이가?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걔도?
아, 근데 걔는 좀 아직 현역이라.
있도록.
오, 진짜 잘하더라. 계속 걔가 1등 했어.
근데 생각하는 게 좀 있긴 하더라.
걔가 스나가 원래 그거잖아. 걔 원래 그거 원래
응, 맞아.
스나수야, 걔?
어.
스나스야. 근데 현석이 니 스나 한다니까 이제.
아, 양보해줘.
근데 라포르는 그냥 우리랑 비슷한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잘하는 건 모르겠고 라플은. 근데 원래 스나.
좀 하긴 하는데 어.
언제 죽었어?
응?
언제 죽었어?
시작과 동시에.
왜?
쇼스나였나?
어, 쇼스나였어.
아, 나와줬어.
야 이거
나와줬어.
아, 예.
우와, 아, 까비.
시각 럽샷. 아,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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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쇼 놀고 있고 그냥
뭐 어때?
1등 반샷 1등 반샷 1등 반샷.
삐었으나 혼자 있어.
나
컨디폭 가면 맞을까?
아, 없었는데 모르겠다.
패스인데. 아, 반샷인데.
까봐봐 피일이어가지고. 나 근데 아까 번이 안 걸렸나?
현석, 현석 삥난 것 같아 그거.
몰라. 그냥 현수랑 같이 열지 까비 걔도.
아, 에라.
너무 낮은 데서 던졌는데. 응.
시각인가?
실각스나.
시각에 쇼 놀고 있다니까.
3mm 클.
어,
숏 하나 다운.
이렇게.
와, 왜 이렇게 잘 박냐, 아직.
숏, 아, 숏 오른쪽이라 왼쪽 끝에.
쇼 둘에 정면 둘, 쇼 둘에 정면 둘.
그러면 연다 그냥.
반샷 다운인가?
정면 가운데 있고 실각 있어. 가운데 있고 실각 있어.
아, 반샷 살았네.
우와 씨 뭐야?
하나 더, 하나 더.
나가 나가 나가.
오.
야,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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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다.
오. 오, 야, 야, 개피돌이네.
어, 둘 다 필, 둘 다 필.
하나 반샷이야. 포평이 포.
폭,
포기가 이거.
<clears throat>
와.
뭔 소리 들은 줄 알았는데 니.
아 스나둘이라 폭 둘 다 있었네.
포기지 그럼.
아, 얘 살짝.
아 내가 총알 한 발 뺐단 말이야.
응.
일부러.
어, 알아 알아.
아 스나들 폭 끝까지 안 쓰네. 오케이. 가보자 이거. 아 근데 5라서 좀 빡세긴 하지 이거. 쇼트나 쇼트나. 뭐야?
아니, 길막.
뭐야 소리. 이거 정면 열 때 같이 열자.
나 열게.
개동.
어.
아 열고 있나?
다운.
야하.
얘네 그렇게 잘하는 애들 아니거든. 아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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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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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빠졌다. 롱포, 롱포.
머리포 머리포.
소폭 하나 깎게 나온 거 조심. 맞은 거 없다. 정면 있나 혹시?
안 보여.
저 둘인 거 같은데 사람들가. 지금
4, 5도 숏 조심해. 4, 5도 4, 5도 조심해. 4, 5도 4, 5도
확인.
4, 5도 4, 5도 4, 5도. 다운. 현석이 얘기.
쌌다 쌌다 쌌다. 철에?
어, 슛.
쇼
어, 나이스.
나이스.
현석이 뭐, 아, 아까 4, 5도 안 잡은 거야?
잡았어.
응, 잡았어.
맞지?
응.
그 얘기 좀 해주지. 나 계속 째고 있었는데.
원래 현석이 말이 없잖아.
그니까. 그 머리 들어갔길래 그냥 총 중 뗐거든.
나 되게,
삼순하다.
되게 바빴어.
그니까 스나 아직 살아있더라. 스나 설대 있더라. 아직.
삼순하용.
쇼스나 주제봐 이거 계속.
응, 돌리면 돼.
아이고.
여기 폭 두 개 왔다잉.
전진스나.
전진?
아씨.
아, 얘네 왜 이렇게 자꾸 나오지?
<laughs>
왜 웃노? 하현석이.
아니 갑자기 녹디 생각나가지고.
뭐야 이거? 누군데? 포기나 까고 오자 그래 개동아. 안 때나 까, 안 때나 까.
아이씨.
왔다.
전진스나.
폭 까고 죽어.
나이스.
오, 나이스 미래. 바로 버닝을.
미래 스나 하고 싶으면 스나 해.
편해야 돼?
어.
야, 저거 빠졌다.
상관없어.
아 얘네 별로 못해.
녹디 있어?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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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오케이 확인.
<clears throat>
어, 예, 쇼스나 같은데 이거 방금? 한 발 빼는 게?
응, 맞아, 맞아, 맞아.
롱클 롱클.
쇼스나의 사우도 같은데 이거.
쇼드인 우르르 하면은 이길 듯.
나 그냥 점프해줄게 이거. 작업해봐. 어? 아 뭐야?
오른쪽.
야 녹디 녹디 녹디.
아,
아, 쇼 1대.
아. 야 개동 개동 개동. 쓸강 같다 쓸강 같다. 지금 쓸강 갔디?
미래 스나 들고 와도 돼.
어떻게 들고 와?
어디였노?
나가?
설대
어, 나갔다가 들어와도 돼.
P100이야 P100이야.
나이스.
개새끼야.
이야, 야 라플 아이가.
어디 어디 새끼 어디 마.
라플 아이가 개동.
라플이지 라플.
컨트롤 S.
잘했다.
이게 약간 행복해 본데 그나마. 아 녹디스나
나이스.
저 쌌다.
있었어. 개오바야 현서가 이거.
하니까.
쇼스 났다. 아, 쇼스 나. 전면 열었다요.
있었나 있었나.
전면 먹었어요. 여러분 전면 좀 먹어주세요.
바로 간다. 하나 둘 셋. 아 렉 걸렸어.
아이고.
롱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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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포.
야, 컨디 컨디.
컨디.
컨디 다운.
샷 두 명. 샷 두 명.
오.
야, 전면 열어봐. 해서
정문 열어봐.
아 이거 샷 두 명 할만하대. 아 처음에 이거 라인
롱포 롱포 롱포.
백이다.
어, 롱포 삑인데?
걔도 하나 더 있었어. 샷 순한가?
어, 라스트한데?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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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3mm인가?
컨디, 컨디.
중컨.
아니야, 아니야.
나 쇼딘 할게.
설대인가?
1mm까지 풀.
뭐야?
중컨디였어.
이거 설컨 사이에서 숏 뛰는 거 조심해서.
아, 없어 없어.
설대, 설컨 사이, 설컨 사이.
있다 있다 있다. 설대 설대 설대. 나이스.
없다며.
있다니까.
현석이 아니 아까 없었다고 한 거 아니었어 처음에?
없다가 나왔어. 설대에서 나왔어. <clears throat>
오케이.
어?
어디야?
왜?
맞아 죽었어. 아, 총 바꿔올게. 안 되겠다.
나이스.
얘네한테는 하면 안 될 것 같아.
컨디 다운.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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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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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뭐야 하나 다운.
나 삐질래.
스나 다운이다.
왜?
설대 쪽.
너이? 야, 쇼퍼 쇼퍼 쇼퍼.
쇼폭 쇼폭 쇼폭.
잠만 잠만 싸. 어,
롱포 롱포 롱포.
아으 진짜.
롱포 롱포 롱포
숏, 아, 뭐야. 다 박혔어.
이걸 니 왜 죽노?
왜 안 잡아주노? 숏. 나이스.
어디겠노?
쓰리깡. 아, 머리 다시 머리 다시.
아, 생각도 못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쓸깡에서 다시 머리. 다시 쓸깡 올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걸 머리 다치 아니야. 씨발 새끼가.
어딘가 싶었네.
그러니까.
핵 귀여운데, 얘네들. 쇼산 다운.
오, 뭐 한 네 발 쏜 거 같은데.
네 발.
제가 샷이 좋다니까.
컨디.
컨디.
<gasps> 아, P70. ING.
와.
숏 나왔었다.
컨디 다운. 까비.
쇼포, 쇼포, 계속 포!
쇼포.
내가 바로 앞에. 아유.
그거랑 컨사이.
아, 폭 때문에, 씨. 아니, 아니, 이
컨사이 있으나 쇼.
어유.
새끼들. 아우, 씨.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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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아니. 아, 짜증나.
이 벙쪘던데.
야, 포 그거 두 개 봤는데 우짜는데, 그거. 어?
야, 바로 바로 벙쪘구노.
그러니까. 바로 포기했어. 아, 얘네 진짜.
오?
오!
정면스나. 아, 쇼스나 들어갔다.
쇼스나, 쇼스나.
쇼스나 들어갔다. 엇박이었어, 처음에. 머리 낚시. 투샷. 아, 스나 있노.
롱폭 조심해. 아, 머리폭 빠졌다.
오른쪽.
셔츠 왔다.
오른쪽 스나 있었다. 오른쪽. 현서가.
컨디션 아니야 이거?
아, 거기.
아, 쇼.
머리 하나 더. 설대 쪽.
쇼, 이 쇼딩
걔 라플이야. 걔 라플이야.
호호호호.
얘 스나. 쓸강 간 거 같은데?
쓰리깡 같다 이거. 어.
쓸강 간 거 같아. 아, 현서가.
오, 올킬인데?
그렇지.
오.
처음에 두 명 잡고. 야, 이런 애들이 진짜 그거지.
행복 에보 이게 바로.
그러니까.
켄지, 쟤는 잘해요, 켄지.
오, 미리 들었어.
오.
나 컨디가 빨리.
왜냐?
그 위폭 많이 온다.
스나 하나밖에 없다.
알아. 아까 나 위포가 4번 맞고 계속 위포가 오는 거 확인하고 왔어.
어.
라플 넷이다.
졸라 짜증났어.
뛰겠다. 폭 두 개. 새우 간다, 새우 간다.
아직 안 던지는데.
아!
아, 나 폭 삑 났어.
아, 걔도 뭐해?
아.
나
아, 왜? 아, 왜?
폭 세 개.
대가리가 어떤 존나 무겁더라. 씨발.
아, 왜, 뭐, 느낌 이상했나?
와,
어.
어?
어.
빠르다, 애들. 졸라 빠르다.
폭 다 썼다.
야, 쇼딩포 알지, 지금?
폭 다, 이제 없다.
아, 제 필!
폭 없어, 폭 없어.
1등, 1등 필, 1등 필.
나 롱 갈까?
아, 가도 돼, 현서.
폭 다 빠졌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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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쇼답, 쇼답.
쇼다.
현서 가면 안 되겠다.
패스.
현서 가면 안 되겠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많다, 패스 많다, 패스 많다.
패스 다운.
둘 다운.
오!
패스 없는데?
그리고 제 라플도 개피야.
둘 다운. 패스 둘 다운인가 보다.
나 그냥 백차 간다?
전면, 전면. 야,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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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벽.
왼벽 왼벽 왼벽. 왼벽 스나. 아니
오,
오!
라플이구나.
야,
나이스. 서명 하나, 병숙 하나.
홀대, 홀대, 홀대.
아, 뭐?
가자. 어, 기억자네?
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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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어,
기역자 오른쪽 끝에 붙어있어. 오른쪽 끝에.
나이스.
현서가 나 홀리도 뺀 줄 알았어. 쏘리.
아, 잘했어.
갑자기 기억자 쏙 나온다. 야, 근데 왼벽 라플이었어. 걔도.
그러니까 나 순한 줄 알았는데.
나도.
쇼다폭 되게 잘해서 깠다, 병수.
맞지?
우와, 미친.
정면 먹혔어.
쓰리스나? 오케이.
정면 다운.
나이스. 쟤 홍이 잘하네.
폭 1등 아니 1등 반피.
아니,
걔도 어디 가노?
아니 응?
오빠. 폭이 이까지 날라왔다니까?
자자자자. 야, 컨디가.
다 와. 그냥 이쪽으로 다 위로 와.
쇼폭.
얘네 밥 먹고 서든밖에 안 하나 봐.
폭 한 3개 빠진 것 같은데.
현서 이제 올 것 같아. 현서 올 것 같아.
나도 다 깔 줄 알아.
패스 말해. 나 패스 폭대기 할게.
아, 갑자기 열받네.
얘 폭 남았나?
현서 와.
한 개? 있어. 남았어, 남았어.
패스 말해주세요.
와, 패스.
패스, 패스 안 돼, 패스 안 돼, 패스 안 돼.
아, 폭 빠졌다.
어, 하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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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마지막 폭 빠졌다.
더 필.
패스 다운, 패스 다운.
라플 개피. 아, 하나 더 개피 있다.
패스했어?
아니, 아니, 없어.
없어, 없어.
패스 안 했는데 개피 있어.
패스.
뭐야?
아,
아, 현서 뭐야 이거?
어, 패스, 패스, 패스.
패스야 홀
현서 필 있다. 라플 필이야. 라플 필이야. 난 말해.
아, 선생님 설 좀.
오빠, 서준이 깼어.
뺐다고?
응, 서 있어.
환장하겠네. 아, 쏘리.
필인 까비.
온다.
나
나 분유 주고 올게.
어.
전면 열어야겠다 그냥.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네가 안 하면 나가는 건데.
열어, 열어. 응.
폭 안 오나, 위폭.
폭 빠지고 가자. 폭 빠지고, 폭 박, 폭.
세호, 컴퓨터가 두 대가 붙어있나?
응.
응.
음.
왜?
바로 옆에 있어.
부러워서. 쇼다.
어?
아, 아니다. 잘못 들었는 것 같다.
롱폭. 폭 2개. 폭 3개.
야, 뭘 이렇게 길게 오노?
폭 4개.
아, 쇼.
왜 이렇게 길게 와?
폭 하나 남았다.
미치겠다. 쇼답, 쇼답.
나이스 폭.
패스다.
정면.
반샷 하나, 학살. 필이다.
악살? 싸 들었네. 아, 우리 싸가?
정면 열자 같이.
엄또 P50.
정면 열자 같이.
나 이거 숏 한번 긁어볼까?
하나, 둘, 셋.
제가?
셋.
정면 안 보인다.
안 보인다고?
아, 컴포.
와,
폭 다 빠졌다. 폭
아,
태양인가.
없어, 폭 없어. 나 3매 들어갈게.
얘 개피인데.
3.
아,
아, 이거 숏, 아,
하나 다운.
개피 다운이다.
얘네 이제 포업제.
이거 왼벽 있다, 왼벽.
아,
아우.
아이, 버닝쟁이들. 하나 하나 필.
왼벽.
오.
오.
라스필, 라스필.
이거 대각 같은데?
필, 필.
아, 기억자네? 아, 피백이야, 피백이야, 피백이야.
어, 그래?
어.
등주 기억자 좀 봐.
아, 내가 필을 다 잡았구나.
현서가. 대충 하잖아.
어, 알았어.
이긴 거 아이가?
아, 일라 따야,
뭔데 미래 왔나?
이긴 거 같은데?
이라 따야 되네, 이라.
미래 빨리 왔노?
아, 분유 타 죽었어요.
율몸 자.
오!
와.
나이스.
<coughs> 현석이 리액션. 오!
어, 뭐야. 이거 왜 맞아?
폭 3개 다 빠진 것 같은데?
나이스 보. 기억자.
왼벽, 왼벽, 왼벽! 왼벽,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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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포포포.
기억자.
기억자 존나 좋아한다, 이 새끼들.
다운.
오. Where?
기억자인가?
아, 격자 없어, 격자 없어, 격자 없어.
없나?
대각이야, 대각.
아! P60, P60.
아직 대각, 아직 대각.
가자!
총알 한 발 빠고 가면 돼.
찐 가야 돼. 찐 가야 돼.
아싸! 아싸!
아, 현석, 상건 바로 앞에도 그거 맞나?
현동이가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어, 이겼다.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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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야.
이 정도가 딱 좋다.
요 정도.
몇 연승이고?
오늘 진짜 많이 이겼었는데.
음.